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 책은, 소개보다는 어쩌면 추천을 하려고 하는 책은 여기 있는 시니어 시프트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에 이제 소제목이 어떻게 붙어 있냐면, 어떻게 미래 비즈니스 기회와 일자리를 잡을 것인가 하는 이런 소제목이 붙어 있는 시니어 시프트라고 하는 책을 여러분께 소개를 하고요, 추천을 하려고 합니다. 이 책에 대한 추천, 소개해 주실 분으로 우리 최상태님이 나와주셨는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게 다른 때는 저자가 직접 나와서 이렇게 책 소개하는 경우가 없었는데, 오늘 저자께서 직접 나와서 책 소개를 해주시기 때문에 다른 분이 소개하시는 것과 달리 굉장히 많은 인사이트를 우리가 함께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최상태님 본인에 대한 소개를 좀 간단하게 해주시죠.
네, 어떻든 뭐 제가 쓴 책을 이렇게 소개하니까 좀 부끄럽습니다, 사실. <laughs> 네, 저는 지금 현재 강서 50플러스 센터장으로 운영 있고요. 네, 제가 이제 이 책을 쓰고 했던 배경은 제가 이제 50 플러스 코리안이라는 비영리 사단법인의 이제 연구소장을 하면서 몇 년 동안 그 현장도 보고 사실 뭐 비즈니스도 해보면서 느꼈던 소감을 쓴 책입니다.
그리고 이 책은 우리 최상태님 혼자 쓰신 게 아니고 한주영님과 같이 공저를 한 것으로 되어 있는데, 한주영님 지금 이 자리에 안 계시기 때문에 좀 같은 공저자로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네, 한주영님은 이제 50 플러스 코리안, 네, 회장님으로 계시고, 이제 한 회장님은 이제 미국에서 공부를 했고, 저는 일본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이 고령사에 있어서의 여러 가지 이 테마가 미국도 있고 일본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양쪽을 좀 이렇게 아울러 가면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다고 생각되고, 네, 한주영 회장님은 이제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에서 공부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오셔가지고는 이제 KSA라고 한국 시니어 산업협의체를 만드셔가지고 우리나라 시니어 비즈니스를 이제 정착시키는데 많은 역할을 하셨고, 또한 이제 인생 이막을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그런, 우리의 상당히 중요한 그 테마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50 플러스 코리안을 첫 번에 만들었고, 우리나라의 50 플러스라는 그 용어를 제일 먼저 들어오신 그런 분입니다.
예. 저자 이제 본인 소개도 이제 들었고요. 또 이제 공저자의 소개도 드렸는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게 이제 aging과 관련해서 가장 앞서 나가는 두 나라, 이제 일본과 미국, 두 나라에서 경험을 풍부하게 가지셨을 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일을 하는 그런 경험들을 토대로 해서 쓰신 그런 책이 이제 시니어 시프트라고 하는 책이다.
네. 네.
예.
자, 이제 저자니까 이런 질문 드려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이 책을 쓰시게 된 배경은 어떤 거, 무엇이죠?
사실 이제 저하고 한주영님이 같이 미국, 일본 등의 시니어 비즈니스 현장을 많이 돌아봤고, 특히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매년 도쿄에서는 그 국제 산업, 그 시니어 비즈니스에 대한 국제 복지 기기전이라고 HCI라고 하는 이런 전시회가 열립니다. 그다음에 가을에는 오사카에서 배리어 프리라는 전시회가 열리거든요. 거기 가면 이제 일본의 모든 시니어 비즈니스라든가 산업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매년 다니면서 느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하면서 느꼈던 것이 뭐냐면은, 야, 그렇다면은 앞으로 우리나라도 고령화가 많이 진전될 것이고, 그죠? 그 안에서 시니어 비즈니스가 일어날 것인데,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어떠한 것이 좋을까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것을 한번 이렇게 좀 적어가지고 집대성을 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그런 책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예, 이제 우리가 아직 뭐 그런 것에 막상 아직 가보지 못한 그런 이제 나라이기 때문에 예, 미리 앞서간 나라들의 그런 내용들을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다 하는 배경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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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럼 이제 뭐 책을 쓰는 분들이 대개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이 책은 누가 읽었으면 좋겠다. 대개 이제 독자층을 생각하시고 책을 쓰실 텐데, 예, 이 책 쓰시면서 어떤 독자를 생각하고 쓰셨습니까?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미국과 일본 사례를 보면서 그러면 인생 100세 시대에 100가지 비즈니스 찬스가 있지 않냐는 생각을 했어요. 사실 우리가 고령사회를 얘기할 적에 이렇게 오래 산다는 것이 재앙이냐 축복이냐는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재앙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정말 우리가 인간들이 오래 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을 했습니까? 이제 정말 장수사회가 됐는데 이것을 어떻게 하면 축복으로 만들 것인가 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위기가 아닌 기회를 만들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인생 100세 시대의 트렌드를 보면은 그 안에 100가지 비즈니스 찬스가 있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저는 이제 그런 컨셉을 해가지고 비즈니스를 하고 싶은 분들, 또 하나 이제 퇴직을 해서 새로운 일자리라든가 창업을 찾고 싶은 분들에게 어떤 아이템을 건네줄 것인가, 이런 데다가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독자층을 겨냥하기는 뭐 소위 말하는 이제 이를테면 타겟 마케팅을 한다 이렇게 이제 비유를 한다고 하면 이 타겟은 시니어를 대상으로 하는 사업을 하고 사업 기회를 찾으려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쓰셨다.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 부모님이라든가 우리 주위에 계시는 시니어분들이 사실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데 그분들이 상당히 많은 비즈니스 이렇게 서비스라든가 상품 같은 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 예. 예.
그렇다면 그분들에게 이와 같은 서비스도 있고 이와 같은 상품이 있다는 걸 좀 소개하는 그런 것도 좀 한쪽에 축을 줬습니다.
아, 그러니까 꼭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는 사람을 위한 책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에 있는 소비자의 입장에서 아, 이러한 이제 시니어를 위한 상품들이 있으니까 이것들을 잘 활용하고 이용하면 도움이 될 것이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런 데 도움이 이제 그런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이제 이 책을 쓰셨다.
네. 네.
근데 저는 사실 이 책을 처음에 딱 듣고 이제 제목을 제가 사실 이건 도서관에 가서 빌려봤거든요.
아, 네.
예, 도서관에서 빌려봤는데 이 책을 딱 듣고 제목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거 왜 shift라고 하는 제목을 했을까? shift는 이 기아를 shift 한다고 그러잖아요. 예.
네, 네, 네.
급작스럽게 변화하는 걸 shift라고 하는데 우리가 나이 들어가는 거는 shift가 아니라 이렇게 transit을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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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transition을 하는데 혹시 꼭 시니어 transition이 아니라 시니어 시프트라고 하는 제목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음. 근데 이제 shift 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 1990년대라고 생각되는데 그 미래학자 에빈 토플러가 썼던 power shift가 있었죠. 그죠? 권력이동. <laughs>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사실 그렇게까지 큰 shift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지만 어떻든 간에 저는 생각했던 것이 지금 현재 비즈니스 스탠스가 젊은 층에서 시니어층으로 넘어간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은 인구는 시장이고 소비자지 않습니까? 우리가 고령사회가 되면서 큰 집단이 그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한 모든 비즈니스가 있었습니다만 앞으로는 그 비즈니스가 상당히 뭐 노인층이라고 할까 시니어층으로 이렇게 shift 된다는 거 하나 있고, 또 하나는 shift의 컨셉을 잡을 적에 또 하나는 뭐가 있었냐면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우리 선배 세대보다는 새로운 new senior라고 할까 active senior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은 이제 뭐 사실 이렇게 뭐 건강하고 활동적이고 또한 경제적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새로운 active senior, new senior가 나타나는 거, 이것도 하나의 큰 shift라고 생각했거든요. 거기에 맞추는 그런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물론 이게 뭐 조금씩 transition 하는 것도 있지만은 큰 이동이 있지 않는가 해서 시니어 시프트라는 말을 썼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전통적으로 나이가 들어가는 그런 모습의 사회가 아니라 이제 정말 active senior라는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active senior들이 갑작스럽게 생기게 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급변하는 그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제 shift라고 하는 제목을 선택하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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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이제 그러니까 좀 이해가 되네요. 예, 예, 예.
<laughs>
아, 그리고 이게 전부 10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예, 근데 이제 이 소개는 이제 각자 읽어야 될 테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중에서 10장 중에 특별히 뭐 한두 장을 이렇게 찍어서 좀 뭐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신다고 하면 흥미를 갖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어떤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이제 뭐 10개 장을 했던 것은 사실은 이제 시니어 비즈니스라고 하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고령친화 산업이라고 하는데 그건 여러 가지 분류가 있습니다만은 그 분류대로 또한 이제 저희들이 관심 있는 분야로 나눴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의식주겠죠, 그죠? 우리가 의식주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사실 이제 저희들 같이 독서 토론을 하신다든가 우리 같이 50플러스 센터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실제 지금까지 살던 곳에서 노후를 보내야 되는데 그러면 그분들한테 어떠한 생활 지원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자기가 살던 곳에서 노후를 보낸다는 Aging in Place 컨셉에서 생활지원 서비스라는 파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런 것이 상당히 저는 포인트를 준 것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그러면 집에서 여기 안에서 보면은 그러면 생활지원 서비스 중에서도 안부 확인 서비스라든가, 우리가 사실 시골에 계시는 부모님들에 대해서 지금 오늘 정말 뭐 코로나 상황입니다만은 감기 안 걸리고 잘 계신가 걱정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그런 안부 확인 서비스라든가, 또한 정말 식사를 어떻게 배달해드리는 뭐 식사 배달 서비스 등 우리 생활을 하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서비스를 만들어 놨고, 또한 이제 사실 우리가 노후 생활하면서 불안하고 불편하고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안전하고 편리하게 바꾸는 그 하나하나가 다시는 비즈니스가 됩니다. 그와 같은 것에 좀 포인트를 준 그런 생활지원 서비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다고 생각됩니다.
예, 아주 조금 전에 그 재밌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Aging in place다.
네, 네.
구체적으로 어떤 걸 얘기하는 것이죠?
사실 이제 우리가 노후를 어디에서 보낼 것인가가 상당히 중요한데, Aging in Place 컨셉은 자기가 살던 곳에서 노후를, 최후를 맞이한다는 컨셉이지 않습니까? 사실 뭐 모든 사람들이 전원 생활도 하고 싶고, 그죠? 아니면 시니어타운도 가고 싶지만은 여러 경제적인 여건이라든가 또한 여러 관계 뭐 이렇게 뭐 등등을 따져서 자기가 살던 곳에서 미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80%가 자기가 살던 곳에서 노후를 보내게 되거든요. 그렇다면 그런 노후를 보내는 데 있어서 얼만큼 편안하고 안전하게 정말 자기가 시니어타운 들어가서 고급 서비스를 누릴 수 있게 하는 것 같은 서비스를 어떻게 받을 것인가, 뭐 이런 것도 한번 저희가 한번 붙여봤습니다.
아하, 예, 이 책을 읽으면 꼭 비싼 시니어타운 가지 않더라도, 예, 이제 그보다 뭐 그와 유사한 아니면 그보다 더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생겨날 수 있다.
네. 네.
예, 뭐 비즈니스 기회도 생길 수 있고 그런 상품도 이용할 수 있다.
네.
야, 뭐 저도 사실은 다른 데 안 가고 살던 집에서 죽을 때까지 사는 게 이제 꿈인데, 아니 뭐 생활비는 부족하고 그러니까 비싼 집 팔아갖고 뭐 싼 데 이사 가고 뭐 이렇게 그거 피하고 싶은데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 들어있다?
네. 뭐 어떤 힌트를, <laughs> 네, 인사이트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예. 아, 힌트가 들어있다. 예, 인사이트가 있다.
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네요.
네, 네, 네.
예. 우리 이제 오늘 이제 저자께서 직접 이렇게 소개를 해주셔서, 예, 이제 다른 분들은 답을 줄 수 없는, 예, 이제 독자를 누구를 타겟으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썼는지, 이게 first hand knowledge네요. 예, 이제 이렇게, 예, 이런 지식을 이제 전달받게 돼서 아마 우리가 이제 이 책을 읽을 때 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센터장님, 우리 이 책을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이 책을 가지고서 토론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이 강서 50 플러스에서 제공을 하죠.
네, 그렇습니다. 강서 50플러스 센터에서는 매달 한 번씩 책을 선정해서 같이 독서 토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11월 달에도 같이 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책은 다음 달에 우리가 다루려고 하는, 예, 그 아무나 참석할 수 있나요?
네, 다음 달에, 네, 네. 네, 누구나 참석할 수 있습니다. 예, 언택트로 해서 얼마든지 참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참석하는 방법은 어떻게 알아봐야 되죠?
네, 강서50플러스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그 독서 포럼에 대한 그 안내가 있고 거기서 이제 수강 신청을 하시면 누구나 참석할 수가 있습니다.
예. 무료죠?
네, 무료입니다.
아, 예. 자, 오늘 이제 이 책 소개해 주셨는데요. 예, 이 소개한 내용을 가지고, 예, 여러분들 열심히 읽으시고요. 예, 내 생각과 혹시 이제 다른 사람들의 생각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예, 또 어떤 부분을 공감할 수 있는지 하는 부분들은 그 독서 포럼이라는 다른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다뤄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오늘 책 소개 감사드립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